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백십육 회차 전산회계 일 급을 앞두고 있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백십육 회차 준비 잘 하셨나요? 자, 시월달 휴일이 좀 많기도 했고 시험 자체가 일요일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공부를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막바지에 내가 뭘 봐야 될지 몰라서 헤매다가 막상 시험에서의 나오는 중요 포인트도 잡지 못한 상태에서 불합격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을까 싶어서 걱정하는 마음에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시험을 이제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잘 하시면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거든요. 포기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제일 첫 번째 이론 팁부터 드릴게요. 과거에는 이게 매 회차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 이제 식상하다 싶어서 그만뒀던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제 잊을만 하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백십오 회차에 나왔던 이 번, 육 번, 칠 번에 대한 문제입니다. 재무회계 관련된 문제가 세 개가 나왔는데요. 자, 당좌자산에 포함하지 않는 것, 그 다음 부채가 아닌 것, 그 다음 자본 항목 중 성격이 다른 하나, 이렇게 어디에 속하는 계정인가 이걸 여러분들이 찾은 내용으로 예, 찾도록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서 당좌자산에 포함되지 않은 거 선수수익이 부채인데 왜 자산이라고 그러지? 라고 해서 문제를 쉽게 푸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고, 아니면 부채가 아닌 것을 고르세요 라고 했을 때 어, 퇴직급여 충당부채, 비유동부채였고 선수금 부채고 미지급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으니까 부채다, 임차보증금이겠지, 뭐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수험 생활이 좀 짧았던 한 달 안에 취득하려는 친구들한테는 이런 모든 계정들을 한꺼번에 익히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나는 시험 기간이, 아, 준비 기간이 길지 않았어. 하지만 반드시 합격은 하고 싶어 라고 해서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잠시 여러분들에게 뭐를 보여드릴 거냐면 프로그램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프로그램을 열어서 보게 되면은 이제 뭐 일 급이든 이 급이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 보여드리는 게 뭐냐면, 자, 예를 들어 이제 회계 일 급이다 라고 해서 아무 회사나 제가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왔을 때 지금 이런 문제들은 어떤 걸 보면서 풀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다 익히지 못했어도 이론을 풀 때 실무 프로그램을 만질 수 있어요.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을 들어오시는 거죠. 그래서 자, 문제가 뭐였다고요? 다음 중 당좌자산에 포함되지 않는 거. 이 당좌자산 백일 번 코드부터 백사십오 번 코드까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선급비용이다, 이렇게 미수금이다, 미수수익이다 라고 하는데, 또 여기서 많이들 하는 실수가 뭐냐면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라고 했더니 이걸 일일이 찾느라 시간이 너무 많이 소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회계 일 급 육십 분 동안이거든요. 육십 분 굉장히 짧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외울 수 있는 건 외워두시면 되겠고요. 선급 비용이다 라고 해서 검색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선급 비용이다 라고 해서 백삼십삼 번에서 이렇게 조회가 되고 있구나. 어, 그러면 당좌자산 안에 들어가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또는 F, 에, 컨트롤 F 누르셔서 미수금 이렇게 하면 미수금은 어디에서 어, 검색이 되지? 라고 했을 때 장기 미수금이 아니라 여러분들 위에서 당좌자산 체계에서 보시면 당좌자산에서의 미수금은 백이십 번 코드에 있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서 다시 미수금 이렇게 이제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 자, 공사 미수금이다, 분양 미수금이다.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이제 미수금이 보이니까 아, 얘도 당좌자산이 맞나 봐. 이렇게 이제 보시겠네. 여기서 또 뭐 미수수익이나 이런 것들을 금방 찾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혹시라도 내가 의심이 되는 게 선수수익이었다. 그러면 선수수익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선수수익은 어디에서 검색이 되고 있구나. 유동부채, 부채 쪽에서 검색이 되고 있구나. 그러니 당좌자산이 될 수가 없어 라고 대답을 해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일반기업 회계 기준의 부채가 아닌 것, 임차보증금을 검색해보자 이거예요. 자, 컨트롤 F 눌러서 임차보증금이다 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어, 임차보증금 검색이 되었는데 기타 비유동자산 안에서 검색이 되는구나. 그렇다면 이것은 뭐가 되겠구나? 자산이 되겠구나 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자본의 항목 중 성격이 다른 하나, 자기주식 처분이익, 감자차익, 자기주식, 주식발행 초과금입니다. 잘 아는 친구들은 자본잉여금 쪽에서 내가 주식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자기주식 처분이익을 보았고 자기주식은 자본조정에 있어 라고 눈으로 확인만 하고서도 답을 금방 찾을 수 있겠죠. 자, 이처럼 여러분들이 만약 문제를 푸시는데 계정을 구분하는 내용이었는데 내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러면 무턱대고 찍지 마셔라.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바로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이라는 메뉴를 활용해 주세요. 자, 이제 실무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정보관리에서는 지난 백십오 회차에 거래처 등록이다 라고 해서 나왔고요. 그 다음 이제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초기 이월 그리고 나머지가 있는데 사실 제일 자주 나오고 제일 어려운 사 점짜리가 이 원숭이제라고 해서 원숭이 제주에서 원가 명세서, 손익계산서, 이익잉여금, 재무상태표 순서에 대한 문제, 이게 사실 거의 매회차 나와요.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백십오 회차에 안 나왔어요. 백십오 회차 안 나왔다는 건 백십육 회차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이 내용이 반드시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관련된 재무제표를 수정하세요 라는 문제에 대해서 반드시 꼭 잘 연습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백십육 회차는 어떨까요? 라고 한다면 이 백십육 회차는 사실 저는 백십육 회차도 마찬가지예요. 이 백십육 회차도 거래처 등록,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모두 다 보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뭐냐라고 한다면, 자, 거래처 등록이다 라고 해서 거래처 등록 제가 잠시 볼 텐데요.
거래처 등록에 일반 거래처 등록이 거의 대부분 나오죠. 일반 거래처 등록 아래 빈칸에다가 등록하시면 돼요. 근데 혹시라도 은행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거나 신용카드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면 위에 상단에 탭을 이동하셔야 되는데 이거 자꾸 일반 거래처만 연습을 하시다 보니까 많이들 놓치시더라고요. 간혹 금융기관이나 신용카드 쪽도 나오기도 하니까 꼭 주의해서 등록을 하셔라. 자, 그 다음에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이다 라고 했을 때 주의사항들은 뭐겠느냐 라고 한다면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은 오른쪽에 현금 적요와 대체 적요가 있다더라. 이 현금 적요나 대체 적요에 대해서 넘버들 잘 확인해서 자리 확인해서 등록을 해주어야 되겠더라. 자, 그 다음에 초기월이다 라고 하면 거래처 초기월은 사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외상매출금이다 라고 해서 들어오셨을 때 여기서 거래처 검색할 때 반드시 에프 투 눌러서 진행하셔야 돼요. 에프 투 그냥은 안 돼요. 그리고 오른쪽에 금액이 수정이 돼야 된다거나 삭제를 하고 싶을 때 에프 오 삭제를 한다거나 그래서 마지막 라인에 차익이 나오지 않게끔만 잘 봐주셔라. 자, 그러면 우리가 어려워하는 원숭이 제주 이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원가 명세서다라고 해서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백십사 회차에 나왔던 이 원숭이 제주다라고 해서 원가 명세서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원가 명세서 오백 번대 제도다라고 해서 전기분, 전기분 원가 명세서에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등장을 합니다. 뭐 오백 번대 가, 거, 금액에 대해서 누락이 되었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 누락된 내용들을 수정하거나 그러면 당연히 토탈 합계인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수정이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신 다음에 어디로 가자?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 들어오시게 되면 매출원가, 매출원가 안에 숨어 있습니다. 매출원가 안에 누가 숨어 있다고요? 바로 단기 제품 제조원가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원가 명세서에서 보셨던 단기 제품 제조원가 일치시켜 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면 오른쪽 끝에 당기순이익이 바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원가 명세서 다음에 손익계산서로 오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고, 이 손익계산서 보고 나면 당기순이익은 다시 누구와 관련성이 있다더라? 잉여금 처분계산서 원숭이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에 당기순이익과 관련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불러오기를 눌러서 당기순이익을 자동으로 불러와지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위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다 라고 금액이 바뀌게 되면요. 원숭이 마지막 제주 해서 재무상태표를 들어갑니다. 재무상태표에 바로 삼백칠십오 번 이월 이익 잉여금을 수정해 주시고 마지막 끝자리에 대차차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보시는 거죠.
자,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잘 해주시는 문제가 가장 기본형 문제겠고요. 또 하나 지금 보시다시피 제품이다 라고 해서 오천사백이십 있고 원재료다 라고 해서 사천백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언급하는 이유는 혹시라도 기말 제품, 손익계산서의 기말 제품이나 원가명세서의 기말 원재료가 잘못되었다, 재공품이 잘못되었다 라고 한다면 이때는 순서를 살짝 바뀌어서 재무상태표부터 먼저 봅니다. 하지만 나머지 순서는 똑같아요. 이 원재료에 대해서 팝업창이 나오도록 클릭을 하시면 기말 원재료 재고액이 자동 반영이 될 거고요. 혹은 기말 재공품이 바뀌겠죠. 그로 인해서 당기 제품 제조원가가 바뀌고 원가명세서, 자, 다음인 손익계산서로 들어오셔서 내용을 진행합니다. 이 원재료나 재공품의 변화로서 당기 제품 제조원가를 수정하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제품에 대한 내용을 수정하면서 당기순이익이 수정이 된 것을 시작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어찌되었든 이제 손익계산서의 순익, 에, 당기순이익을 보셨다고 한다면 그 당기순이익 불러오시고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재무상태표에 이월 이익잉여금과 일치시키도록 이렇게 원가명세서 손익계산서 이익잉여금 재무상태표의 연관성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에는 뭐가 나올까요? 라고 한다면 사실 일반 전표를 예측한다라는 건 너무너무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나오는 케이스가 대략 한 오륙십 개에서 칠십 개 정도의 케이스를 여러분들이 학습하고 가셔야 되는데 그 내용은 사실 여러분들 진짜 저의 <laughs> 영상 중에 저도 뭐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잘 터지는 영상인지 잘 모르는데 어, 의외로, 의외로 전산회계 일 급 파트에 제가 일반 전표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어요. 어, 여전히 꾸준히 많은 분들이 그 정리 영상을 보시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사실 한번 쭉 보고 가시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래도 그 중에 뭐라도 더 봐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오늘 제가 찝어드릴 내용은 이 내용입니다. 자, 기타의 대손상각비다라고 해서 혹시라도 미수금이나 이런 것들을 대손 처리하게 될 때 미수금 다음 코드로서 대손충당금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부족하거나 없다라고 했을 때 기타의 대손상각비다라고 해서 그냥 대손상각비가 아닌 기타의 대손상각비로 처리해야 된다는 점, 미수금의 거래처를 꼭 써주셔야 된다는 점, 그런 내용들을 잘 체크해 주세요. 자, 부도어음과 수표나 매출채권 처분 손실은 받을어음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물론 뭐 배서양도나 이런 것들도 자주 나오는데요. 받을어음에 대해서 거래처 쓰시면서 내가 부도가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부도어음과 수표다라고 쓰신 다음에 거래처 똑같이 써주셔야 되겠고, 아니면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을 할 때 매각거래였더라라고 한다면 이 매각거래 할인율을 매출채권 처분 손실이다 라고 처리하는 것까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자기 주식의 처분 손익입니다. 회사가 가지고 있던 자기 주식에 대해서 매각했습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올 건데요. 자기 주식에 대한 장부 가격보다 많은 돈을 받았을 때 당연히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겠죠. 하지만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을 언급하기 전에 앞서 혹시라도 문제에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있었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을 먼저 없애주신 다음에 나머지, 나머지에 대해서 처분 이익이다. 이렇게 자본의 상계 처리 개념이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저는 선납세금과 예수금 계정은 꼭 기억하세요 라고 합니다. 시험을 보러 가시는 입장에서 선납세금과 예수금을 놓치고 갈 수는 없습니다. 자, 선납세금은 원천징수를 당하는 입장인데요. 이 이자 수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될 때 보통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오며 원천징수액을 자산 처리하세요. 비용으로 처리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바로 원천징수액을 선납세금으로 합니다. 자, 배당금 수익이다. 배당금 수익은요, 영업의 수익으로서 배당금 수익 이렇게 하는데 이 배당금 수익에 대해서는 원천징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냥 보통예금에 현금 배당이 들어왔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 주의사항은 주식으로 배당된 건 회계 처리를 하지 않아요. 배당금 받았다라고 했을 때 보통예금으로 들어온 내용만 하시면 됩니다. 자, 단기매매증권에 대한 내용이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액면가액이 아닌 취득가액으로 단기매매증권 쓰시면서 우리 차변에 수수료 비용이다 라고 할 때 이 취득할 때 수수료를 쓰시되 구백 번대 코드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돈이 나가면 됩니다. 이런 단기매매증권을 내가 매각을 하게 되었을 때 보통예금 통장으로 돈을 더 많이 받게 되면 단기매매증권 처분 이익이 나올 테고요. 반대로는 손실이겠죠. 이 단기매매증권 처분이익이나 처분 손실은 영업의 수익, 영업의 비용이니까요. 어, 상계처리 이런 거 고민할 필요 없이 더 많이 받았어, 이익, 더 적게 받았어, 손실 이렇게 단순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산을 공짜로 증여받았다. 뭐 채무 면제 이익이다 라고 해서 채무 면제 이익 자주 나왔으니까 이제는 건물이나 토지에 대해서 내가 무상으로 받게 되면 자산 수증이익이 나오지 않을까. 무상으로 받은 부분에 대한 시가, 공정가액으로 자산 수증이익이다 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 채무 면제이익이라는 영업의 수익에 요 자산 수증이익도 잊지 말고 두 가지 잘 구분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예수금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는 부분이죠. 너무너무 중요하게 여깁니다. 자, 회사가 누군가에게 소득을 주거나 할 때 그에게 원천징수해야 되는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예수금. 자, 급여를 줄 때 근로소득세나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예수금이 되는 거죠. 자, 이 급여를 지급할 때 원천징수하는 것만 있겠습니까? 퇴직금을 줄 때 퇴직소득세를 원천징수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강사료나 이런 것들을 제공할 때 사업소득이나 기타 소득을 원천징수했다. 역시나 강사료, 교육훈련비에 대해서 진행하실 때 쓰셔야 됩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현금으로 배당을 줄 때, 자, 현금으로 배당을 받을 때는 배당금 수익이었잖아요. 반면 배당을 줄 때는요, 미지급 배당금이다 이렇게 불러줍니다. 그래서 미지급 배당금에 대해서도 배당소득세를 원천징수하게 되면 예수금이 됩니다. 이 배당금 수익은 원천징수가 없었지만 내가 배당을 줄 때에는 원천징수, 예수금이 등장을 하죠. 자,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세금에 대해서 원천징수해서 가지고 있게 되면 예수금이라고 부르고요. 실제로 예수금을 이렇게 대변으로 기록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반면 자, 급여를 줄 때 내가 원천징수했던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회사가 반, 직원에 대한 부분을 반 납부했다. 그러면 그런 경우들은 보통예금에서 직원한테 원천징수했던 것과 건강보험료, 즉 복리후생비다라고 해서 절반을 처리하는 내용까지 잘 정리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 타계정 대체요. 타계정 대체라는 건 차변의 수선비라든가 기부금이라든가 아니면 뭐 거래처에 선물로 주면 기업 업무 추진비다. 이런 방식으로서 쓰되 내 회사 제품이 원가 그대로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제품에 대해서 원가로, 원가로 쓰시고 반드시 적요의 팔 번 매출원가가 아닌 다른 계정으로 대체가 된 제품이다 라고 해서 꼭 팔 번을 붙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인 매출 전표 입력인데요. 실질적으로 메인 매출 전표 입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뭐 예측한다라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거의 다 대부분 나오는 거죠. 자, 세금 계산서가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제품 매출에 대해서 우리가 세금 계산서다라고 했을 때 부가세 예수금 그리고 이제 차변에 받는 돈을 쓰시면 됩니다. 이 받는 돈을 쓸 때 조심하실 점은 뭐 보통예금 통장으로 받았습니다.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외상입니다. 이런 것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죠. 특히나 메인 매출 전표는 메인 거래처를 걸어주기 때문에 외상 매출금이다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자동으로 거래처가 걸려요. 그럼 뭐가 주의사항이냐? 자, 그냥 약속어음을 받았다라고 해서 메인 거래처랑 같을 때는 사실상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문제는 내가 제품을 매출하면서 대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 제품을 사간 거래처가 아니라 다른 거래처의 어음을 배서양도 받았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 받을 어음에 대한 배서양도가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자, 십육 번 수출은 외국에 직접 수출하는 경우죠. 이 직수출하는 경우에는 뭘 조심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뭐 수출 실적 명세서 이런 것들은 이제 세무 이 급에서나 조금 더 얘기를 하실 거고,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건 선적일이요. 자, 선적일이 언제인지 문제에 제시가 되지 않는다. 그럼 그 문제 전표 입력하는 날 있잖아요. 이 전표 입력하는 그 순간에 환율을 적용해서 공급가액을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카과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께 얘기해 줄 때 뭘 얘기해 볼까 싶다면 십칠 번 카과 같은 경우는 이제 공급가액 자리에 공급 대가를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 이 공급 대가를 넣으면 알아서 공급가액과 세액이 쪼개지죠. 이런 게 이제 건별, 카과, 현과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카과는 우리가 분개에 대한 구분을 넣을 때 사 번 카드로 등록을 하면 알아서 아래쪽에 제품 매출, 부가세 예수금에 외상 매출금 하면서 카드 거래처가 걸리죠. 근데 만약에 사 번 카드로 안 하고 삼 번 혼합으로 하는 친구들 있으면 요 외상 매출금에 카드 거래처 걸어줘야 되는 거, 그런 것도 꼭 조심해 주셔야 되겠고. 자, 오십일 번 매입과세는 부가가치세와 세금 계산서가 있으면 됩니다. 예, 면세는 계산서를 수취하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불공제. 불공제 정말 자주 나와요. 실제로 이번 시험에 불공제가 백십오 회차에서 안 나왔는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뒤에 오류 수정 문제 보면 불공제가 나왔죠. 자, 불공제 기업 업무 추진비나 승용차 천 씨씨를 초과하는 승용차니까 딱 천 씨씨까지는 어디다? 매입 과세요. 천 씨씨를 초과하는 차량에 대해서, 승용차에 대해서 불공제, 토지의 자본적 지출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미 백십오 회차에 나왔기 때문에 백십육 회차 안 나올 것 같은데 수입세금 계산서를 받았다라고 해서 인천 세관이 등장을 하면 오십오 번 수입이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조금 조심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업 업무 추진비와 관련해서 어떤 증빙을 받았는지에 따라서 유형이 달라집니다. 세금 계산서를 받았어요. 오십사 불공제겠죠. 자, 하지만 내가 거래처에 선물로 줄 때 면세 상품으로 화환을 보냈다, 계산서를 수취했다 그러면 오십삼 번 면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우리 회사 제품을 거래처에 선물했다, 사업상 증여로 되는 경우들은 십사 번 감별이며, 현금 영수증을 받았다, 내가 화환이나 이런 걸 보낼 때 현금 영수증을 받았습니다 라고 한다면 육십이 번 현면이 될 겁니다. 이 각각의 상황들에 대해서 잘 구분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기업 업무 추진비는 불공제야, 불공이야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안 됩니다. 네, 그렇게 편협한 사고를 가지시면 나중에 시험 문제 기출 풀면서도 헷갈려요. 그러니까 꼭 조심해 주세요. 자, 아마도 백십오 회차의 기업 업무 추진비에 대한 오류 수정 문제가 나왔으니 승용차라든가 토지에 대한 관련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고요. 만약에 만약에 진짜 여러분들 한번 골탕 먹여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면세사업 관련한 재료의 구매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불공제 처리하는 내용이 있겠죠. 자, 결산입니다. 결산은 선급비용, 뭐 선수수익 이런 거 워낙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 현금 과부족에 대한 내용들도 있을 거고, 소모품, 외화에 대한 기말 결산의 환산, 감가상각, 대손상각 이런 부분들 주의해 주세요. 자, 뭐 결산에 대한 내용도 그렇고 실제로 여러분들 잘 보셨다면 어렵지 않을 건데, 항상 감가상각에 대해서 어렵게 나올 때에는 유형자산의 감가상각을 나오면 오백 번대랑 팔백 번대만 구분을 잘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무형자산에 대한 감가상각이 나올 때가 문제죠. 차변에 무형자산 상각비라고 쓰고 대변에 뭐 개발비, 영업권 이렇게 쓰시면 될 텐데, 이때 조심하실 점은 뭐냐라고 한다면 이 무형자산에 대한 상각을 하게 되면 취득가격 나누기 내용 연수로 나눠주셔야 되는데 취득가액을 알려주지 않고 장부가액을 알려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남은 금액이잖아요. 잔여금액. 남은 금액은 남은 내용연수로 나눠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제 정액법으로 감가상각을 해야 되니까 남은 금액은 앞으로 남은 시간도 똑같은 금액으로 감가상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 주신다거나 시험 문제가 너무 어렵게 나오려고 한다면 정액법이라 하더라도 뭐 월할 상각하세요 라고 할 테지만 아직까지 이론에서 나오면 나왔지 실무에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자, 결산자료 입력해서 대손상각을 진행하시고 나중에 전표 추가 눌러주는 것까지 잊지 마셔야 되겠죠. 자, 마지막 장부조회인데요. 거래처 원장, 매입 매출장, 총계정 원장, 부가세 신고서 나오는데 거래처 명칭이 나온 거나 가장 큰 거래처 이렇게 물어보면 거래처 원장 워낙 자주 나와요. 자, 그 다음에 가장 큰 월, 가장 작은 월 이렇게 어떤 특정 계정에 대해서 월별로 조회하길 바라면 총계정 원장입니다. 부가세 신고서는 워낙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과세 표준을 계산하세요라든가 매출세액은 얼마냐, 매입세액은 얼마냐, 불공제세액은 얼마냐, 카드 거래는 얼마냐, 카드 매입세액은 얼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가세 신고서의 자리도 잘 지켜봐 주셔야 되겠고요. 자, 뭐 단순하게 과세 표준이다, 매출세액이다 이런 질문이 아니라 세금 계산서 발급분은 얼마냐, 신용카드에 대한 수취분은 얼마냐, 불공제세액은 얼마냐 이런 식으로 내가 매입 매출 전표에 입력하는 유형별로서 조회가 가능하겠더라 라고 한다면 매입 매출장을 참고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 거래처 원장, 총계정 원장, 부가세 신고서가 자주 등장을 하니까 이 내용들의 키포인트는 여러분들 잊지 않으시고 가셔야 시험에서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찝어드린 내용들이 백 퍼센트 나와요는 아니라고 했지만 그래도 시험에서 어느 정도 나왔던 비중이 있는 내용들 위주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험 준비에 충분하다라고 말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좀 헤매고 있던 친구들에게 나 그래도 저 정도는 알아들었어 라고 하신다면 준비 잘 되고 있는 거고요. 어, 나 듣는 내용들 중에 좀 몇 가지가 어려웠어 라고 한다면 좌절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이 부분들 다시 챙기셔서 여러분들이 꼭 시험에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누군가는 물어봅니다. 이거 왜 합니까? 라고 하는데 사실 네이버 카페에 얘기해드렸어요. 그냥 재능 기부다. 제가 유료 판매하는 강의가 없으니까 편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내용들을 전달합니다. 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어, 조금 더 욕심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또 이 채널을 계속 구독하시면서 전산세무 이 급도 도전을 하시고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전산회계 일 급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 잘 보시고요. 좋은 소식 있으면 이 영상 아래 댓글에다가 어, 덕분에 합격했어요 라는 얘기라던가 덕분에 시험 잘 풀었습니다 라고 하는 시험 후기를 남겨주시면 저도 같이 보면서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